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태양절에 즈음하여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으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군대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태양절에 즈음하여 4월 15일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으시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 숭고한 경의를 표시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인 김용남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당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인 최룡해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내각 총리인 박봉주 동지를 비롯한 당과 정부의 간부들과 우당위원장, 당중앙위원회, 정권기관, 내각, 근로단체, 성중앙기관 일꾼들이 참가했습니다. 사회주의 조선의 시조이시며 혁명의 대성인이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영생의 모습으로 계시는 주체의 최고 성지 금수산 태양궁전은 숭무한 분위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립상이 모셔져 있는 홀에 들어서셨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립상을 우러러 조선인민군 군종명예위병대 대장이 영접보고를 드렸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립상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명의로 된 꽃바구니가 진정됐습니다. 위대한 수령님들의 립상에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공동명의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내각의 공동명의로 된 꽃바구니들이 진정됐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참가자들과 함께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립상을 우러러 숭고한 경의를 표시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생전의 모습으로 계시는 영생홀에 들어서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위대한 수령님께 가장 경건한 마음으로 삼가 인사를 드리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생전의 모습으로 계시는 영생홀에 들어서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위대한 장군님께 가장 경건한 마음으로 삼가 인사를 드리셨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사상과 위업을 충직하게 받들고 당중앙의 영도 따라 사회주의 강국건설의 최후 승리를 앞당기기 위한 성스러운 투쟁에서 혁명의 지휘성원으로서의 책임과 본분을 다해 나갈 결의를 굳게 다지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원수님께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명절인 태양절에 즈음해서 청년 조직과 단체들에서 축하 편지와 전문들을 드렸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께 제1본 조선상공연합회 상임리사회, 제1본 조선청년동맹 중앙상임위원회, 제1본 조선민주여성동맹 중앙상임위원회, 제1본 조선청년상공회 중앙상임간사회, 제1본 조선인 교직원동맹 중앙상임위원회, 제1본 조선인 교육회 중앙상임리사회, 제1본 조선인 과학기술협회 중앙상임리사회를 비롯한 청년의 중앙단체들과 산하조직들, 조선신보사, 조선통신사, 하구소방, 금강산 가극단, 금강보험주식회사, 동해상사주식회사, 조일경제교류촉진회, 동포결혼상담중앙센터 등 사업체들, 그리고 청년의 각 지방본부와 지부, 분회들, 조선대학교와 각급 제1조선학교들이 축하 편지와 전문들을 드렸습니다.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태양절을 맞으며 조선노동당 출판사에서 회상실기집 인민들 속에서 107권을 출판해서 내놓았습니다. 도서에는 한평생 인민들 속에 계시며 조국의 강성 번영과 인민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업적과 고미한 인민적 풍모를 전하는 18권의 회상실기가 편집되어 있습니다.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명절인 뜻깊은 태양절을 맞으며 국가우표 발행국에서 우표들인 서형전지 한 종, 개별 우표 2종을 창작해서 내놓았습니다.
우표들의 웃부분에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탄생 106돌 경축, 주체 1 1912, 주체 107 2018이라는 글발이 새겨져 있습니다. 서형 전지의 중심에는 삼지연 못가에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동상이 정중히 모셔져 있습니다. 삼지연 대기념비 봉화탑과 저국애로의 진군길을 타고 지는 항일 유격대원들을 형상한 부주제 조각 혼상에 반영된 개별 우표들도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탄생 106돌 경축위원회가 15일 인민문화궁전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인 김영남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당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인 최룡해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내각총리인 박봉주 동지를 비롯한 당과 정부의 간부들과 우당위원장, 무력, 성중앙기관 일꾼들, 공로자들이 연회에 참가했습니다. 태양절 경축 제1본 조선인 축하단을 비롯한 해외동포 축하단, 대표단 성원들, 반제 민족민주전선 평양지부 대표가 연회에 참가했습니다. 주조 외교 및 국제기구 대표 부부들, 무관 부부들, 외국 손님들이 여기에 초대됐습니다. 연회에서는 최룡해 동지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전체 연회 참가자들은 위대한 김일성 민족 김정일 조선의 무궁한 번영과 주체의 사회주의 위협의 최후 승리를 위하여 잔을 들었습니다.
태양절 경축 만경대상 전국 무도선수권 대회가 15일 태권도 전당에서 폐막됐습니다. 국가체육지도위원회 위원장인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최희동지와 내각 사무장 김영호 동지, 국가체육지도위원회 서기장 김춘식 동지, 관계부문 일꾼들, 체육인들, 시내 근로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폐막식에서는 우수한 성적을 쟁취한 단체들과 선수들에게 우승컵과 상장, 메달이 수여되고 해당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조선태권도위원회 위원장 김경호 동지가 폐막사를 했습니다. 이번 선수권 대회에서 평양시 태권도 선수단이 종합 1등을, 황해북도 태권도 선수단, 평안남도 태권도 선수단이 각각 종합 2등, 3등을 쟁취했습니다. 태양절 경축 만경대상 체육경기대회 여자 1부류 축구 경기가 김일성 경기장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자 1부류 축구 경기는 두 개 조로 나뉘어 조별연맹전의 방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압록강팀과 서백수팀 사이 경기입니다.
녹색 경기복을 입은 팀이 압록강팀입니다. 경기 시간 70분경 압록강팀의 26번 선수가 상대팀의 볼구역 오른쪽에서 강하게 찬 공이 그대로 득점돼서 이날 경기는 압록강팀이 서백수팀을 1대0으로 이긴 가운데 끝났습니다.
주체사상연구조직 대표단 대표들이 15일 만경대 고향집을 방문했습니다. 손님들은 일찍이 혁명의 길에 나서시어 한평생 조국의 부강번영과 인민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고귀한 혁명생애와 애국적이며 혁명적인 만경대 일가분들에 대한 해설을 들으면서 소중히 보존되어 있는 사적물들을 주의 깊게 돌아보았습니다. 그들은 만경대 옛집 방문을 기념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제31차 4월의 봄 친선예술축전 참가자들이 15일 만경대 고향집을 방문했습니다. 주체의 태양으로 솟아오르시어 나라의 해방과 부강번영, 세계 자주화 위협 수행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고귀한 혁명생애와 애국적인 만경대 일가분들에 대한 해설을 들으면서 손님들은 소중히 보존되어 있는 사적물들을 돌아봤습니다. 그들은 만경대 옛집 방문을 기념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몽골인민당 대표단과 주체사상 연구조직 대표단 대표들이 15일 제20차 김일성화 축전장을 참관했습니다. 손님들은 조선혁명과 세계 자주화 위협 실현에 거대한 공적을 쌓아올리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에 대한 인류의 탐험한 흠모의 정에 떠받들려 아름답게 피어난 불멸의 꽃들로 황홀경을 펼친 축전장을 깊은 감동 속에 돌아봤습니다. 태양절의 즈음에서 러시아 연방공산당 모스크바시위원회 대표단이 15일 제20차 김일성화 축전장을 참관했습니다. 대표단 성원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시대와 역사 앞에 쌓아올리신 불멸의 업적을 길이 전하며 아름답게 피어난 위인 칭송의 꽃들로 황홀한 꽃바다를 이룬 축전장을 깊은 감동 속에 돌아봤습니다. 외무상 리용호 동지를 단장으로 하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 대표단이 13일과 14일 따지키스탄 공화국을 방문했습니다. 방문 기간 리용호 동지는 시로도지진 아슬로브 외무상과 회담을 진행했습니다. 시로도지진 아슬로브 외무상은 위임에 따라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에모말리 라흐몬 따지키스탄 공화국 대통령이 보내는 인사를 전해드릴 것을 부탁했습니다. 리용호 동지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에모말리 라흐몬 따지키스탄 공화국 대통령에게 보내시는 인사를 시로도지진 아슬로브 외무상에게 전달했습니다.
회담에서는 친선과 협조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두 나라 관계를 여러 분야에 걸쳐 확대 발전시키며 국제 무대에서의 호상 협력을 강화할 때 대한 문제들이 토의됐습니다. 시로도 쥐진 아슬로브 외무상은 타지키스탄은 북남관계 개선을 위한 조선의 모든 평화애호적인 조치들을 적극 지지하며 존경하는 김정은 용도자의 용도 밑에 조선인민이 강국 건설 위협에서 보다 큰 성과를 거둘 것을 진심으로 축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리용호 동지는 또한 아짐 이브로힘 타지키스탄 공화국 정부 부수상을 의뢰 방문했습니다. 15일 대표단은 타지키스탄 공화국에 대한 방문을 마치고 두샨베를 출발했습니다. 태양절의 즈음에서 박수철 반제민족민주전선 평양지부 대표가 14일 조선중앙통신사 기자와 회견했습니다. 회견에서 대표는 위대한 주석님의 한평생은 조국 통일을 이룩하기 위한 심혈과 로고로 이어진 거룩한 한생이었다고 하면서 위대한 주석님께서 개척하시고 위대한 장군님에 의해서 우리 민족끼리의 6.15 시대로 이어지며 승리적으로 전진해온 조국 통일 위협은 또 한 분의 절세의 애국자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의 걸출한 영도 밑에 새로운 전환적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태양절을 맞으며 항일혁명 투쟁 연구자 가족들의 회고 모임이 10일 중국 주재 우리나라 대사관에서 진행됐습니다. 모임에는 항일혁명 투쟁 연구자 가족들, 중국 주재 우리나라 특명전권 대사와 대사관 성원들이 참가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먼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태양상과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태양상에 꽃바구니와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모임에서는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태양절 경축 1조 5호 시국 강연회가 5일 일본 도쿄에서 진행됐습니다. 강연회에는 히모리 후미히로 조선의 자주적 평화 통일 지지 일본위원회 의장, 나카무라 겐키 1조 학술교육교류협회 회장, 야나기사와 덕구지 1조 문화교류협회 리사장, 가네마루 신고 이존 일본 자민당 부총재, 가네마루 신의 정무비서를 비롯한 일본의 각계 인사들이 참가했습니다. 서충원 청년중앙상임위원회 국제통일국 국장과 간토지방의 청년 일꾼들이 여기에 초청됐습니다. 강연회에서는 조선대학교 준교수 리병희가 4월 남북연석회의 70돌세 역사적 의의와 평화통일의 전망에 대하여 이런 제목으로 강연을 했습니다. 강연에 앞서 일본 기자 하야시 노리코가 일본인 초 취재를 통해서 생각하는 일조관계 문제 이런 제목으로 공화국에서 살고 있는 일본인 여성들을 취재하며 촬영한 사진 자료들을 소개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태양절에 즈음하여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으신 소식을 싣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에 뜻깊은 태양절에 즈음하여 인민군 장병들과 각계층 근로자들, 청소년 학생들이 꽃바구니들을 진정한 소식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 태양절에 즈음하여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아 외국 손님들과 해외 동포들이 경의를 표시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탄생 106돌을 맞으며 당과 정부의 간부들이 만경대를 방문한 소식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원수님께 태양절에 즈음하여 총련 조직과 단체들에서 축하 편지와 전문들을 드린 소식, 그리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탄생 106돌 경축위원회가 진행된 소식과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태양절을 맞으며 조선노동당 출판사에서 회상실기집 인민들 속에서 107권을 출판해서 내놓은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태양절에 즈음해서 여러 나라와 지역의 인터넷 신문, 홈페이지, 잡지들이 특집하고 글들을 게재한 소식과 태양절에 즈음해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존함을 모신 현판 제막식이 10일 쿠바 김일성 고등학교에서 진행된 소식, 그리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06돌세 즈음에서 캄보디아 국왕과 대왕후가 우리나라 대사관에 대형 꽃바구니들을 보내온 소식과 태양절을 각지에서 뜻깊게 경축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위대한 수령님에 대한 한없는 그리움을 안고 금수산 태양궁전 광장을 찾은 각계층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와 위대한 수령님의 숭고한 후대 사랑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의 탄생 106돌 경축 조선소년단 전국연합단체 대회가 진행된 소식과 온 나라 대가정을 한 품에 안아 따뜻이 보살펴주는 당의 은정이 날이 갈수록 도에만지는 속에 전국의 소학교 학생들과 유치원, 탁아소 어린이들이 맛있고 영양가 높은 단과류들과 식료품 등을 받아하는 소식, 그리고 태양절을 맞으며 각지 소년단 야영소들에서 촛기 야영이 시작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중국 예술단 훌륭한 공연으로 태양절을 뜻깊게 경축 이런 제목으로 당과 정부의 간부들이 예술인 평양 시민들과 함께 발레 무용극 붉은 여성 중대를 관람한 소식과 어버이 수령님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제31차 4월의 봄 친선예술축전 연한 공연이 진행된 소식과 제31차 4월의 봄 친선예술축전에 참가한 여러 나라 예술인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태양절 경축해서 15일 혁명의 수도 평양에서 축포 발사가 있은 소식과 외국 손님들과 해외 동포들이 만경대를 방문하고 여러 곳을 참관한 소식, 그리고 태양절 경축 총인 학생들의 무도회가 15일 수도 평양과 각지에서 진행된 소식과 만경대상 전국 무도선수권 대회가 폐막된 소식을 싣고 사이어 팀과 압록강 팀 사이에 남자 농구 경기가 진행된 소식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 대표단이 따지키스탄을 방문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세계 진보적 인류가 위대한 수령님을 20세기의 가장 걸출한 수령, 절세의 위인이시라고 높이 칭송하고 있는 데 대해 쓴 글과 태양절의 즈음에서 여러 나라 인사들이 담화와 글을 발표한 소식을 싣고 태양절 경축 1조 우호 시국 강연회가 5일 일본 도쿄에서 진행된 소식과 총연 조선대학교 주체107 2018학년도 입학식이 10일 일본 도쿄에 있는 대학 강당에서 진행된 소식, 그리고 태양절의 즈음에서 우리나라 도서 기증식이 러시아에서 진행된 소식과 여러 건의 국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태양절에 즈음하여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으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원수님께 태양절에 즈음하여 총연 조직과 단체들에서 축하 편지와 전문들을 드린 소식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에 뜻깊은 태양절에 즈음하여 인민군 장병들과 각계층 근로자들, 청소년 학생들이 꽃바구니들을 진정한 소식, 그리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탄생 106돌을 맞으며 당과 정부의 간부들이 만경대를 방문한 소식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중요 보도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중국 예술단 훌륭한 공연으로 태양절을 뜻깊게 경축, 이런 제목으로 당과 정부의 간부들이 예술인 평양 시민들과 함께 발레 무용극 붉은 여성 중대를 관람한 소식과 제31차 4월의 봄 친선예술축전에 참가한 중국 예술단의 예술인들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제31차 4월의 봄 친선예술축전 련한 공연이 진행된 소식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태양절을 경축하여 수도 평양에서 축포 발사가 있은 소식과 태양절을 각지에서 뜻깊게 경축한 소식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소식을 실었습니다. 청년절에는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태양절에 즈음하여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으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몽골 인민당에서 선물을 보내온 소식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중요 보도를 싣고 중국 예술단 훌륭한 공연으로 태양절을 뜻깊게 경축, 이런 제목으로 당과 정부의 간부들이 예술인 평양 시민들과 함께 발레 무용극 붉은 여성중대를 관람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오보이 수령님에 대한 한없는 그리움과 경모의 정을 안고 금수산 태양궁전 광장을 찾은 각계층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의 탄생 106돌 경축 조선소년단 전국연합단체 대회가 진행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수도 평양에서 축포 발사가 있은 소식을 비롯해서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명절인 태양절을 경축해서 진행한 행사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평양신문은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태양절에 즈음하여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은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위대한 수령님에 대한 한없는 그리움을 안고 금수산 태양궁전 광장을 찾은 각계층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여러 건의 중요 보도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중국 예술단 훌륭한 공연으로 태양절을 뜻깊게 경축, 이런 제목으로 당과 정부의 간부들이 예술인 평양 시민들과 함께 발레 무용극 붉은 여성중대를 관람한 소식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제31차 4월의 봄 친선예술축전 련한 공연이 진행된 소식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의 탄생 106돌 경축 조선소년단 전국연합단체 대회가 진행된 소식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오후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